먼저 최근 대출이라고 하는 것은 법률에 정확히 규정되어 있는 용어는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개인회생 신청을 하시기 직전 일 년 이내에 발생한 채무들을 통틀어서 말합니다. 개인회생 신청서를 제출하면 법원에서는 채권자 목록을 검토한 뒤에 이 최근 대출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용처와 증빙 자료를 요구하는 보정명령을 내는데요. 왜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회생이 답이지의 임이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 최근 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개인회생 신청하실 때 법원에서 가장 많이 보정 요구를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먼저 최근 대출이라고 하는 것은 법률에 정확히 규정되어 있는 용어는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개인회생 신청을 하시기 직전 일 년 이내에 발생한 채무들을 통틀어서 말합니다. 이게 법원마다 차이가 좀 있어서요. 서울회생법원이나 부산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보통 일 년 이내의 채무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그 밖에 뭐 이 년, 삼 년까지 보는 법원도 있고요. 보통 많은 법원들이 대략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의 채무를 최근 대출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서를 제출하면 법원에서는 채권자 목록을 검토한 뒤에 이 최근 대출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용처와 증빙 자료를 요구하는 보정명령을 내는데요. 왜 그럴까요? 이는 개인회생제도의 취지가 정직하게 갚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시면 개인회생 신청 직전에 고의적으로 채무를 늘리거나 부당하게 재산을 처분한 경우에는 보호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 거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최근 대출이 모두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제 제 경험상 최근 대출이 문제가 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나눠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문제가 거의 안 되는 경우는 기존에, 이전에 있던 채무의 변제에 사용한 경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이른바 돌려막기라고 하죠. 그래서 기존 대출이나 카드 빚을 갚기 위해서 새로운 대출을 받은 경우에는 법원에서는 거의 문제 삼지 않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그 기존 대출에 갚았다고 하는 완납증명서 같은 증빙 자료를 준비해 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사업 자금이나 생활비로 사용한 경우가 있는데요. 뭐 사업 운영에 필요한 자금이나 기본적인 생활비로 사용을 했다면 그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주의하실 점은 있는데요. 통장 내역에서 생활비로 사용된 것이 확인 가능하도록 카드나 계좌이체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걸 현금으로 인출해 쓰시면 나중에 그 사용처를 일일이 소명하기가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최근 대출이 개인회생에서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요. 요즘에 보이스피싱이나 주식 리딩방 뭐 이런 사기 피해로 인한 채무인 경우가 있어요. 요 몇 년간 좀 자주 보이는 사례인데요. 보이스피싱이나 투자 사기 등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경우에는 법원에서도 어느 정도 그 상황을 참작을 해주는 편이에요. 다만 이때 중요한 것은 빨리 좀 피해 사실에 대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사기 피해를 입었다면 즉시 경찰에 신고하시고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 같은 공식적인 서류를 좀 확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최근 대출이 개인회생에서 좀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도박, 사치, 낭비에 사용한 경우예요. 최근 대출금을 받아서 도박, 그러니까 뭐 스포츠 토토나 뭐 주식, 코인 투자 뭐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되고요. 또는 뭐 명품 구매 이런 데 사용하셨다면 법원에서는 문제를 삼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당연하죠. 이런 경우에 개인 파산을 신청하신 경우라면 기각될 확률이 높고요. 개인 회생은 이 모든 최근 대출 금액이 청산 가치에 반영이 돼서 변제금이 크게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서울회생법원과 수원 부산회생법원에서는 실무준칙 개정으로 인해서 도박, 주식, 코인 투자로 인한 손실금에 대해서는 청산 가치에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다른 관할 법원과 조금 차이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편파 변제인 경우에도 개인회생에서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 대출을 새로 받아서 특정한 개인, 가족이나 친구에게만 빚을 갚아준 것으로 이제 확인이 딱 되면 이는 나머지 다른 채권자들에 대해서 불공평한 변제, 바로 편파 변제에 해당된다고 법원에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금액이 다 청산 가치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최근 채무와 관련해서 법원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의 보정명령을 내리는지 살펴보면요. 주로 최근 대출의 상세 내역을 표 형식으로 이렇게 내라고 하고요. 그리고 대출금이 입금된 계좌의 전체 입출금 내역, 그리고 각 대출금 사용처에 대한 각각의 증빙 자료들을 제출할 것을 요구합니다. 특히 백만 원 이상의 현금 인출이나 개인 계좌로의 이체는 법원에서 굉장히 꼼꼼하게 살펴보기 때문에 사용처를 명확히 소명하시지 못하거나 또는 부당한 목적으로 사용된 것으로 확인된다면 그 금액만큼을 청산가치에 포함시키라 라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최근 대출이라고 해서 무조건 개인회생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에요. 사용처가 정당하고 또 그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치, 도박, 편파 변제 등에 사용했거나 아예 소명이 좀 불충분한, 소명하기 어려운 부분이라면 변제금이 크게 높아지거나 신청 자체가 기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개인회생을 고민 중이신 분이시라면 본인의 최근 대출 내역을 좀 미리 점검해 보시고 필요한 증빙 자료들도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로 남겨드린 저희 사무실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